안녕하세요. 홍천기에서 하람 역할을 맡은 안효섭입니다.
아니 이게 누구신가? 서문관 하주부 아닌가?
그간 평안하셨습니까? 어렸을 때 비운의 운명으로 눈이 멀게 된 아주 슬픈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이고요. 나중에 홍천기와 운명의 끈을 맺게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드라마 홍천기의 홍천기 역 김유정입니다. 홍천기라는 친구는요, 도성 안에 유일한 여성 화공이고요.
이래 간둔 사람처럼.
맞소. 우리 아버지 약값을 다 모았소. 고로 이 작품이 내 마지막 모작이란 말씀이지요. 굉장히 성격이 당차고 지독한 운명의 굴레 속에서도 힘차게 살아나가는 그런 친구이고요. 굉장히 <laughs> 아름다운 미모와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신령한 화공입니다. 얼굴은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가 아니라 선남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배우 공명입니다.
수려한 용모 그리고 시 서화에 능해 삼절이라 불리는.
반갑다. 나는 이 매주컨의 주인 양명이다.
그 향은 아무리 잘 감싼다고 해도 향기는 천리를 가는 것 아니겠는가. 아, 내 그 원인 모를 자신감과 당돌함의 이유를 내 이제야 알겠군.
왕이 되어야겠다.
왕이 되기 위해선 극악무도한 어떠한 일도 일으킬 수 있는 항상 의심도 많고 무예도 굉장히 출중한 그런 캐릭터입니다.
그리하지.
욕심이 내었습니다.
입소문 조심하고.
벌써 그날이 이르지셨느냐?